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그 과자 봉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이 포카칩을 본떠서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사인펜이랑 색연필이 모여 있어요. 네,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있는 오리온을 그려볼 거예요. 그냥 대충 그려도 돼요. 네, 빨간색 사인펜이 없어서 할 수 없이 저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네, 그냥 동그라미로 그릴게요. <laughs> 네, 일단 망쳤어요, 이거. 오리온만 잘 그리면 될 거예요. 네, 오리온 좀 크죠? 리온이 정말 커요. 리온. 오리온 정말 크네요. 점점 커져. 점점 커지네요. 네, 일단 색칠을 하죠. 네, 다 한 다음엔 여기 있는 포카칩을 따라 그릴 거예요. 일단 볼펜으로 이렇게 그려주세요.
죄송합니다. 고정대가. 이젠 포카칩을 따라 볼 거예요. 오, 포. 왜 그럴듯하나요? 그렇진 않죠. <laughs> 그렇진 않죠. 아이고. 어어. 네, 아까 비뚤어져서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주 쓰이겠네요. 네, 이거 좀 굵죠? 전 왜 이리 그림을 못 그리는 아이로 태어났을까? 네, 다 그렸어요. 네, 또 여기처럼 아까 테두리 해야 되는데 또 하늘 색깔 아닌 건 아니겠지? 아, 여기 참. 여기 있어요. 네, 다 색칠했어요. 이젠 요런 부분을 해야겠죠? 네, 여기 빨간색 사인펜이 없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
대충 그려주세요. 이야. <laughs> 대부분 다 만들어졌어요. <clears throat> 밑에 있는 여러 노란 색깔이랑 감자 이것들은 빼고 <laughs> 다 완성하면 될 거예요. 네. 주황색이네. 우선 감자를 그렸어요. 아주 이상하게. 네. <laughs> 네, 차이가 많이 나죠? 전 그림에 소질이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됐다. 네, 이제 마저 색칠할게요. 네, 순식간에 다 하고 왔어요. 그렇지만 뒷면이 또 있어요. 이거는 그냥 대충 하면 되겠죠? 네. 위에 거 만들었고요. 네, 만들었고요. 네, 아주 썰렁하게 만들어냈어요. 네. <laughs> 진짜 썰렁하죠? 이번에는 얘네 둘이를 붙여볼 거예요. 약간 좀 벌려서. 안에 가짜 과자를 넣을 거거든요. 네, 이건 이렇게 다 붙였고요. 이제 안에 과자만 넣으면 될 거예요. 네, 일단 어떤 종이에다가 이렇게 아무렇게나 해놓고 가위로 오려주세요. 자기가 원하는 걸로. 네. 아, 맞다. 뒤에도 하는 걸 깜빡했네요. 네, 이렇게 됐어요. 양면으로. 이제 안에 넣어볼 거예요.
네, 이거 여러 개 집어넣으시면 돼요. 갑자기 휴대폰이 뜨거워지네요. 네, 일단 이 정도 했어요. 이제 넣어볼게요. 네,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진짜 작네. 그리고 뭐 대부분 이 정도는 차 있어야 되는데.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빠이빠이.